새우초밥 3개 더 있는데?
맞아, 저거 내가 서비스 신청했어.
화면에 없다. 땡겨주라.
응, 응, 이제 땡기려고. 아이짜.
이것도 땡겨.
이것도 내 앞으로 땡기고.
응? 그것도 땡기고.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토다리 대실패라서 기분이 안 좋다.
대실패는 아니지.
대실패지.
왜 대실패야?
적잖아.
간이 센 거지 뭐. 이거 뭐야?
크래미. 응. 배부르다.
몰라?
난 초밥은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더라.
초밥이?
응. 도대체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재료 본연의 맛?
역시 음식은 양념 맛이지.
<laughs>
맛없다.
어?
맛없다.
초밥 먹자.
싫어.
왜 싫어?
짜봐.
이거 먹어, 이거.
싫어, 그거 안 먹어.
그럼 뭐 먹고 싶어?
일단 이건 아니야.
응?
일단 이건 아니야.
이거는 밥이랑 같이 먹으면 돼. 덮밥처럼 먹으면 되지.
자기 맥주 별로 안 마시는 데랑 별 차이가 없네.
나 두 잔째인데.
응? 언제 두 잔째 했어?
벌써 두 잔째인데. 몰랐어?
술이 잘 들어가네, 우리 자기.
그럼.
술이 술술.
그럼 밥을 데워가지고 이거랑 김치랑 먹어볼까?
김치?
햇반을 돌려가지고.
내가 일하고 앉을 때마다 신음소리 내는 거 저기 다 들리겠네.
안 들릴걸? 그런 소리 안 들리던데 저기. 올 때 김치도 가져와.
어디지?
김치 냉장고에.
역시 한국인은 김치지. 그릇을 하나 줄까?
아니.
여기로 올려놓을까? 덜어서 먹을래?
아니.
이대로 먹는다고? 너무 커서 자기 자리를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
안 찾아.
어, 그래, 알았어.
괜찮은데? 어차피. 아니, 저걸 올리면 덜기가 너무 멀 것 같아.
내가 덜어주면 되지.
괜찮아. 배불러.
다 해줄 수 있어.
응. 너무 많이 먹었나? 자기야, 자기 너무 배불러?
응? 아니?
괜찮아?
어.
자기 왜 배가 안 불러? 알려줘.
왜가 배가 안 부르냐고. 배가 부르지 않아. 배가 부르지 않다고 얘기한 것 뿐인데 왜 배가 부르지 않냐고 물어보시면.
그건 재미없어.
미안해.
미안할 것까진 없어. 재미없어.
내가 뭐 그렇게 썩 유쾌한 사람은 아니야. 아, 밥을 그걸 거기다 마는 거야?
응. 여기도 말면 안 돼?
다 되지, 안 되는 거 어딨어.
이걸 다 비벼야지.
음. 조금씩 조금씩 비벼가면서 먹어.
왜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응. 자기한테 많아, 사실.
맞아. 자기도 먹을 줄 알았는데 자기가 못 먹어. 어쩔 수 없지.
일단 얘를 퍼뜩 다 먹고.
응.
응.
뭐 억지로 먹지 뭐.
응.
나 맛있게 먹을게. 자기가 맛없다고 했어.
맛있어.
<laughs> 나만 맛있게 먹어.
급술이 땡기네.
힘들게 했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맛은 나만 있으니까.
아니야, 자기야, 맛있다니까.
잘 짭짤해.
맛은 있다지. 제가 뭐 그거를 뭐 설탕으로 뿌려서 달면 내가 좀 이상하다 했겠지. 이상한 게 아니고 맛은 맛있어. 자기야.
백종원 선생님 토마토 달걀볶음 보고 내가 한 건데
백종원 씨 슈가 보인대.
설탕을 안 넣으시더라고.
어, 실수하셨네.
실수라니. 실수는 아니고. 다 비벼질 것 같은데. 다 비벼볼까?
어? 다 비벼, 그러면.
다 비볐다. 몰라. <laughs> 남으면 내가 내일 또 데워 먹을게. 그렇게 아까운 눈으로 보지 마라.
음. 아니, 자기 배부를까 봐. 배부르면 억지로 먹지 말고 그만 먹어. 나 내일 점심으로 싸가도 되니까.
비벼놓고 싸가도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상관없지. 그냥 데워서 바로 먹으면 되는데.
뭔가 자기 회사에 전자레인지 있나?
아, 있죠. 우리 회사 좋은 회사입니다.
회사가 좋네.
<laughs> 자기 회사는 전자레인지 없죠?
우리 전자레인지 있다.
어디야?
휴게실에. 휴게실을 내가 6년 동안 한 번도 안 가서 그렇지.
휴게실 있어?
있어, 있어. 내가 한 번도 안 가서 그렇지.
휴게실이 몇 층에 있는데?
안 하면 2층에.
안 갈만 하네, 건물이 다른데.
응.
왜? 맛있어?
밥을 한 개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많이 많더라. 양념이. 바로 하나 더 데워줘?
밥 하나 더 데워가지고 비비고 남은 거 내가 내일 데워 먹어.
남은 건 내일 점심 도시락 싸가면 되지.
밥이 너무 작네.
그래, 한 개 비빌 양은 아니었어.
나도 마셔볼까?
짜볼걸.
그래 확실히 밥이 들어가는 건 낫네. 왜?
대실패!
아니야. 간 조절은 잘못할 수도 있지.
백종원 선생님이 간장을 조금 넣더라고 어쩐지.
우리는
난 많이 넣.
많이 넣으면 맛있지. 많이 넣으면.
아니 아까는 <laughs> 먹어도 맛이 안, 간이 안 느껴지던데.
밥 갖고 올게.
아, 실패를 잘 하지 않는데 오늘 대실패네. 왜 그랬을까? 피곤해서 간이 안 느껴져.
자, 좀 천천히 먹어. 밥 다 될 때까지.
천천히가 아니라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 자기 맛있다?
응.
초밥이 최고야? 나도 초밥 지는 법을 배워야겠다. 토달 말고 자기 초밥이나 해줘야겠다. 이거 지금
나도
괜찮아? 죽었어?
와사비를 너무 많이 집어 먹었습니다.
자기가 뭐 계속 진동 오는데.
귀찮은데. 10시 반이면은
10시 반이면 자기 애인한테 연락 올 때 되는 시간.
자기가 이런 걸 뭘 주작 방송이라고 하는 거야. 어?
주작이라니. 지금 애인이 아니면 이 시간에 연락 올 리가 없지. 10시 반인데 외가 사람이 연락 오면 애인이지. 누군데?
김병모.
김병모?
응.
김병모?
응.
사람 이름이 김병모야?
응. 아니. 뭐. 내 군대 동기.
김병모?
응.
돈 안 갚은 사람이야?
아니야.
아, 아니야.
응. 동기라니까 자기야.
근데 동기.
왜 이 시간에 연락 와?
이렇게 내가 아까 전화했는데 자기가 바빠서 전화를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톡 보냈어.
음.
이렇게 생긴 내 친구야.
<laughs> 친구라고?
친구야 85년 동갑이야.
교수님인데.
85년 동갑이야.
자기 자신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
아니, 애가 작고 말랐어.
자꾸 말하는 거 상관없잖아, 그 얼굴.
말라서 그래.
말라서 그렇다니요. 무슨 말라서 그렇다니. 무슨 말란다고 뭐 사람 이목구비가 달라지냐? 사기를 치고 있니?
나도 살쪘을 때랑 말랐을 때랑 많이 다르다가 자기 나 말랐으면 안 만났을 거라며.
아니, 그만큼 지금이 낫다는 얘기를 한 거지.
응.
저렇게는 안 생겼었잖아.
나도 말랐을 땐 저렇게 생겼어.
뭐라고?
나 말랐을 때 봤잖아.
그럼 헤어져.
어?
<laughs> 저렇게 생겼으면 헤어져.
그래서 내가 살을 안 빼요.
내가 자기 말랐을 때 봤는데 저렇게는 안 생겼어.
아, 그래?
너무 교수님이야.
응. 교수님 처럼 생기긴 했지.
공부 많이 하셨나 봐.
그 항공기 기체반이었어가지고 공항 쪽에서 근무하다가.
공항 쪽?
응. 제대하고 처음에 카이 들어가서.
퓨전 커뮤니케이션 카이.
그 옛날에 이거 얘기하는 거야?
<laughs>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내가 몇 번 얘기하지만 이건 방송이 아니라고 몇 번 얘기해.
아, 맞게. 응. <laughs>
이 영상을 보는 사람이지.
응.
방송이 아니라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법이 아니라고.
응. 이미 지나간 거는 뭐 언급해도 상관없지 않나? 카이 정도면,
아니라도 언급해도 상관없다고 몇 번 얘기해.
카이 정도면 한 25년 전 이야기 아이가.
25년?
응.
내가 15살 때 아니다.
그럼 자기 몇 살 때야?
거의 한 18? 19 그쯤일걸? 박지윤이 성인식 나왔어. 근데 고3 때인가?
카이를 박지훈이 선전했나?
카이폰 박지윤도 선전했는데?
또 누구 선전했어? 옛날에 안재욱도 카이 선전하지 않았나?
몇 명 했을걸? 했겠지? 몰라? 언제 온 기억이 안 나. 근데 아무튼 퓨전 커뮤니케이션 카이 이렇게 선전했어. 왜 퓨전 커뮤니케이션이었을까? 뭐랑 믹스를 했길래?
아, 뭐랑 믹스를 안 해도 그냥
퓨전은 믹스한 거 아니야?
그때는 일단 뭔가 멋있고 좋은 말이면 다 갖다 붙이 시대였으니까.
제가 근데 농담 진짜 한 개도 안 때리고 이거 봐봐.
잠깐만, 이거 왜 먹고 있어?
하여튼 거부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네.
그러니까 주작 방송이라니까 이런 거. 아, 주작 영상이랄까.
뭐가 주작 방송인데
내가 갖고 이런 거 일부러 거부하고
일부러 거부했잖아 방금.
밥에 이러니까 이거 다 먹고 먹겠다고.
어때 간이? 이제 간이 맞지?
그러니까 밥 위에 덮밥처럼 얹어 먹으면 맛있다니까.
마치 이제 와서 맛있다는 듯이 얘기하네.
방송이 난다. 영상을 찍을 때마다 마이너스는 뭔가.
뭐야?
어? 응. 나도 모르겠는데 그 뭔가가 자꾸 마이너스 같은 느낌이다.
그 뭔가는 뭔데?
맛있게 배부르게 밥 먹고 있는데 몰라 뭔지 모르겠는데.
자기 안 마이너스야.
이제 국물 다 식었어.
아까도 나 <laughs> 그게 주작 방송이야.
아까는 그래도 약간의 미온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시원해.
시원해?
역시 오뎅 국물은 시원한 맛으로 먹는 거지. 그리고 자기가 방송이 아니고 영상이야. <laughs>
왜 이렇게 복수하네?
복수라뇨.
복수지.
응? 혹시나 까먹을까봐.
뭘 까먹어?
영상인 거.
영상인가?
응.
안 까먹었다. 뭔가
응.
배부르다.
그만 먹어, 배부르면. 나도 배부르면 그만 먹을 거야. 왜? 배부르면 그만 먹을 거야.
배 안 불러?
그래서 이제 한 대여섯 조각만 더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7개라서 남기겠네. 대여섯 개가 아니잖아.
지금 7개야?
8개.
8개, 8개.
저 옆에 있는 것도 있어서.
응.
아, 배부르다.
어휴, 너무 많이 집었네. 거품 없는 맥주.
거품이 없나?
저번 영상에 내가 맥주 반 거품 반 따랐잖아.
맞아, 그거는 진짜 맥주반 거품 반이었다.
3분만 있으면 다 맥주로 바뀌어.
3분만 있으면?
응.
어떡해?
거품이 죽고 맥주가 올라오겠지.
거품이 죽었다?
어.
맛있다?
응, 맛있다. 와사비. 왜?
<laughs> 그게 뭐야?
와사비, 와사비.
그게 뭐야? 하나도 이상하다.
자, 이래서 나 만난 거잖아.
아닌데, 와사비라고 안 했는데 그때는.
그때는 대리 부르셨어요 했지.
맞아.
응. 그런 기념으로 한잔 할까?
응. 아, 저기 뒤에 스낵면 좀.
스낵면을 달라고?
저기 스낵면.
어, 맞아요. 스낵면. 아짜. 맥주 안주 하게?
응. 나 오늘 자전거 타야 되나?
어, 자전거 포기라고?
타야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포기 없다. 포기가 어딘데. 자기가 초밥 다 먹으면은 오늘의 영상은 끝났다.
응. 아, 그래?
응.
남기면 그럼 계속 틀어야 돼?
응?
남기면 계속 틀어져 있는 거야?
아니. 그만. 배부르면 이제 그만 찍어야지. 배부른데 억지로 먹을 필요가 없다, 이거.
그건 맞지? 응.
그니까.
자기 엄청 맛있게 먹네. 과자 소리가.
응.
생라면 먹는 ASMR 하면 되겠다.
응. 마이크가 없어서 못해.
약간 하면 안 되겠다.
나중에. 자기 너무 배불러.
응, 이제 배부른데 왜?
음.
왜?
그냥 물어봤어.
나 보통 60개? 이 정도 먹으면 배불러.
음.
난 푸드파이터 이런 건 아니라서.
음. 와사비?
응. 와사비의 적정량을 찾을 수가 없다.
많아 보이는데?
아니, 아까 이거보다 더 많이 먹어서 그래. 총 65피스네. 서비스 3피스까지 합쳐서. 근데 자기 하나 주고
한 판당 32피스 아니었나?
31피스.
이게 10칸이거든? 둘, 넷, 여섯, 여덟, 열, 30개랑 요거 한 피스를 그거고. 베스트 피라미 31 같은, 재미가 없네. 어쨌든 그렇게 해서 62piece에 이벤트, 리뷰 이벤트 해가지고 30, 그만큼
오빠가 65개 먹었어?
65piece. 아니, 64개 먹었다.
한 개 내가 먹어서?
응.
잘했다.
짠! 이까시.
맛있게 먹었습니다. 짠.
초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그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
<laughs> 귀여운 척한다.
<laughs> 마지막 항상 귀여운 척 해야 돼. 아차.